기초가 없어 막막할 때 힌트를 주는 영어 강의 기막힌 영어의 제이입니다. 네, 제 강의는요. 영어 공부를 하고 싶은데 기초가 없어서 막막한 남녀노소 누구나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제일 쉬운 영어 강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강의 내용은요. 문법을 먼저 간략하게 배우시고 배우신 문법을 이용해서 영어 문장을 함께 만드는 걸 연습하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첫 시간에 배우실 문법은 영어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be동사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미션 문장 보시죠. 그는 친절하니. 자, 오늘은 이 문장을 영어로 함께 만들어 보는 것이 저희들의 미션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문장을 쉽게 만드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자, 그럼 먼저 영어 문장을 만들 때 꼭 필요한 두 가지부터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 가지는 뭐냐면 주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필수적인 두 마리가 되겠고요. 뒤에 깍두기로 좀 더 껴주자면은 목적어나 보어가 올 것 같아요. 자, 주어라는 건 어려운 말이 아니라 우리나라 말에서 은는이가에 해당하는 말이고요. 철수가, 영희는 뭐 이런 거 있죠. 자, 그게 바로 주어가 되겠습니다. 동사라는 거는 뭐뭐이다, 뭐뭐 한다. 우리나라 말에서 다자로 끝나는 말이에요. 그리고 목적어는 뭐뭐를에 해당하는 말. 자, 그리고 보어라는 건 뭐냐면요. 보충 설명해 주는 거다라고만 생각을 해 주시고요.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세요. 그래서 영어 순서는 누가 한다, 뭐뭐를 순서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 자, 우리나라 말은 어떤가요? 누가 뭐뭐를 한다. 동사가 뒤에 나오는데 영어에서는 동사 먼저, 목적어는 뒤로 간다는 거. 자, 외우실 때는 주동목으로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이 순서를 모르시면은 영어를 절대로 배우실 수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반드시 주동목 순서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be동사에는 뜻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뭐뭐이다, 뭐뭐있다, 뭐뭐 되다입니다. 자, 하다는 be동사가 아니에요. 뭐뭐이다, 있다, 되다. 자, 이렇게 be동사의 뜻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be동사는 카멜레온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be동사의 원래 모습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주어에 따라서 카멜레온처럼 모습을 바꿔요. 자, 만약에 주어가 나라는 I가 오게 되면은 모습을 바꿔가지고 am으로 바뀌고요. 자, 그리고 주어가 you, 너가 오게 되면 are로 바뀌고 he, she, 그, 그녀가 오게 되면은 또 is로 바뀌어요. 자, 그리고 we, they, 우리, 그들 같은 애들이 오게 되면 또 are로 바뀝니다. 자, 카멜레온처럼 be의 모습이 자꾸 바뀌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의 공통점을 한번 알아보면요. 자, 지금 나온 거 he, she, it, this, a car, 지영민수 엄마. 공통점들 혹시 보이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 개나 여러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이나 한 명, 그러니까 한 명이나 한 개예요. 단수라는 얘기죠. 어려운 말로. 자, 이렇게 단수가 주어로 올 때는 be동사가 is로 쓰입니다. 자, 그리고 I일 때는 I는 나, 한 명이니까 is를 써도 될 것 같은데 I는 예외예요. I는 독점적으로 am을 씁니다. 자, 이 am이라는 be동사는 다른 애랑 절대로 안 써요. 에, I랑만 쓰게 돼 있습니다. I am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they, we, apples, my friends. 그들, 우리들, 사과들, 내 친구들. 공통점들 보이시죠? 자, 지금 여러 명이나 여러 개예요. 어려운 말로 복수라고 하거든요. 자, 복수일 때는 are를 쓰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you. 자, you는 뜻이 뭔가요? you의 뜻은 너잖아요. 근데 하나의 뜻이 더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you는 너희들이라는 복수의 뜻도 있어요. 자, 이럴 때 you는 누구랑 be동사의 어떤 모습이랑 같이 쓰냐면은 are랑 같이 쓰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것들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be동사의 과거형이라는 게 있는데 한마디로 이다가 아니라 뭐뭐였다. 옛날 일을 나타내주는 말 있잖아요. 과거형일 때는요. 자, is랑 am 같이 단수일 때는 was로 바뀌고요. 자, are 같이 복수를 나타내줄 때는 과거형이 were로 바뀝니다. 자, 이것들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연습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루피는 강하다라는 말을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자, 루피. 자, 주어는 나와 있네요. 근데 지금 동사가 없어요. 동사 자리는 비워놨거든요. 자, strong이라는 거는 강하다라는 동사가 아니라 강한이라는 뜻의 형용사예요. 그래서 동사가 없는 건데 루피는 지금 한 명이죠. 한 명일 때 그리고 현재형일 때는 be동사를 뭐를 썼었나요? 단수일 때는 is를 쓰죠. 자, 다음 문장 보면은 루피는 강하지 않다. 부정문이네요. 강하지 않다라고. 자, 그러면은 be동사 옆에 not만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Luffy is not strong 하면은 루피는 강하지 않다가 되는 거예요. 자, 주의하실 점 not is가 아니라 is not입니다. 순서 주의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붙여 써가지고 isn't 쓰셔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에 루피는 강하니. 자, 요번엔 질문이잖아요. 자, be동사 있는 문장 질문 만드는 거 되게 쉬워요. be동사를 주어 앞으로만 보내면은 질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is Luffy strong 하면은 질문이 되고요. 루피는 강하지 않아? 부정문일 때도 마찬가지로 be동사랑 not을 앞으로 보내주시면은 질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질문을 만들 때는 주어부터 시작을 하지 않고 이렇게 be동사 있는 문장은 be동사부터 시작을 하시면 되겠어요. Is Luffy strong? Isn't Luffy strong? 자, 이해 가셨나요? 자, 요번에는 과거형을 한번 볼게요. 루피는 강했다. 옛날에 강했었다.
자, is의 과거형은 뭐였냐면은 be동사가 was를 씁니다. 그래서 Luffy was strong 하면 루피는 강했다. 강하지 않았다? 자, 부정문 해줄 때는 옆에 뭐만 붙여주면 된다고요? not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Luffy was not strong 붙여서 wasn't strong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질문이에요. 과거형일 때도 상관없어요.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시면은 질문이 됩니다. 루피는 강했었어? Was Luffy strong? 하시면 되고요. 루피는 강하지 않았어? Wasn't Luffy strong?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까지 연습을 해봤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앞에 있었던 미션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는 친절하니? 자, 이 문장에서 필요한 것들은 일단 주어는 보니까 그는이니까 그는에 해당하는 말은 he거든요. he. 자, 그리고 친절한, 친절하다는 없고요. 친절한에 해당하는 말이 kind예요. 자, 그리고 be동사는 뭐를 써야 될 것 같나요? 그는이 주어예요. he. 단수가 주어니까 be동사는 is를 쓰게 돼 있겠죠. 자, 그러면 he랑 is랑 kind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면 되는데 지금 질문이에요. 그는 친절하다가 아니라 그는 친절하니. 자, 그럼 주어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be동사로 먼저 시작을 하겠네요. 그래서 is를 먼저 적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 he를 적어주시고 남은 말 친절한 상태, 그래서 kind까지 적어주시면은 그는 친절하니 라는 영어 문장이 되는 거예요. Is he kind? 자, 만약에 그는 친절하다였으면은 he is kind 였겠죠. 근데 질문이니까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서 is he kind가 됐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be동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자, 영어라는 거는 강의만 듣는다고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 자, 강의를 들으시면은 그 비슷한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어, 영화나 미드에서 많이 대본들을 외우시거나 문장들을 외우시거나 그리고 배우신 문장들, 외우신 문장들을 많이 써보시고 말하는 것이 영어를 배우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배우신 내용 까먹지 않으시도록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자, 혹시라도 오늘 강의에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카페에 기막힌 영어 검색해 주시면 되고요. 주소창은 이렇게 쓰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연습하기에 너무 막막하다, 그리고 좀 연습할 수 있는 자료가 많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법별 영작지가 많이 있고 문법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 길게 교육하지 않고 짧은 시간 동안 잠깐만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강의 마무리하겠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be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기막힌 영어의 강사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